어서 오세요 여러분. 하, 여기 원래 슬로프에서 하고 싶었었는데 슬로프는 사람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좋아하는 갯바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보자 가보자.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학암포입니다. 주말에요? 주말에는 어딜 가도 사람이 많아요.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발판 편하고 뭐 이런 데를 찾는데 그런 곳은 무조건 사람이 많습니다. 지금 제가 온 곳도 똑같아요. 평일인데도 어서 오세요. 학암포, 학암포는 원래 뽑혀요. 간단하게 챙겨서 들어가 볼게요. 아니 저기 이미 한 마리 나왔더라고, 슬로프 쪽에. 그러게요. 준비됐습니까? 오랜만에 광어니까 쇼크 좀 좋은 걸 써볼까요? 하, 지금 고민인데 뜰채를 갖고 가냐 마냐 하는데 이건데, 뜰채에 저주가 있잖아요. 뜰채 안 챙기는 게 낫겠죠? 지금 조류가 셀 때입니다. 좀 더 있어야 조류가 약해져요. 어우, 조류 너무 세다 지금. 지금 딱 눈에도 보이는데 조류가, 여기가 어, 지금 사리물 때 원래 간조 찍어야 낚시가 가능해요. 여기 막 원투며 뭐며 막 지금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조류야 뭐 어떻게든 이겨내겠죠 뭐. 인코스로 한번 하다가 어, 지금 날물이라 조류가 엄청 세거든요. 인코스가 약간 우럭 포인트인데 어, 광어도 이제 떠서 올 수 있는 그런 곳이라 캐스팅해서 retrieve 게임으로 우선 광어를 좀 노리고, 여기 진짜 편해요. 여기 끝이야. 저 안쪽까지도 인, 포인트가 있긴 한데 거기는 굳이 입문하시는 분들은 가지 마세요. 밑걸림이 좀 있어요. 여러분 지금 물살 보여요? 여기 지금 조류 보여요? 이게 낚시 안 되는 조류야 이게 사실상. 이거 봐, 사람이 없잖아요. 왜? 낚시 못 하거든 이 조류는. 보이죠 지금 여러분 조류. 이거 낚시가 될 수 없는 조류야 이거는. 이 조류가 언젠가 멈추거든요. 이 조류 언젠가 멈춰요. 그래서 그 시간대를 노려야 돼요. 지금은 조금 메탈로 retrieve 게임으로 그냥 노려볼게. 쉬어! 가봅시다. 한번 살짝 던져서 분위기 좀 보고 갈게요. 조류가 일로 오르니까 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자고. 와, 와, <laughs> 야, 씨, 겁난다. <laughs> 우와, 씨. <laughs> 안 되겠다. 집에 가자. <laughs> 우리 슬로프로 가자. <laughs> 내가 못 이겨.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조류가 아니야.
바닥 찍고 운영은 돼. 잠깐. 이 조류면은 광어도 못 따라오겠다. 눈에 보고도. 지금 여러분 사실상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희난이 어서오세요. 감당이 안 돼. 저쪽에서 좀 하다가 올게. 아, 이거 오늘 힘든 낚시 되겠구만. 조류 죽기 전까지. 왔다 갔다 어렵지만 여러분 빨등을 가, 자, 가서 그냥 옆에서 인사하고 그냥 살짝 비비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두 시간 있다 들어올게요. 여기 그래도 한 세네 명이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 빠른 판단합시다. 이거 아닌 것 같아. 제가 좀 자만했던 것 같아. 오랜만에 필드 나오다 보니까 야, 뭐 이쯤 조류야 뭐 그냥 하면 되지, 그냥 하면 되지 했는데 아니네. <laughs> 안 되겠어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옆에서 좀 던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침에 아침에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요?
어, 한 마리하고 저하고 와이프하고 저쪽 분 두 마리 입질해가지고 저 앞에서 터졌어요.
앞에서 터지셨대요.
다 앞에서 터졌어요.
바로 가볼게요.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가 이끼가 별로 없어요. 저쪽에서 하겠습니다. 이쪽에서 해야지. 아직 조류 세네. 야, 오늘 포인트 탐사할 수 있는 데가 이쪽밖에 안 되겠는데. 지금 물이 너무 여기 걸림이 너무 많은데? 이거 뭐야? 물고기는 아닌 것 같은데? 그죠? 해삼인가? 안 터는데? 불가사리네, 불가사리네. 지금 조류 하나 빼야 되는데, 아, 안 나오네. 바이트! 나이스! 근데 왜 작냐? <laughs> 왜 작지? <laughs> 아니, 왜 작지?
<laughs> 왜 작지? 왜 작지? 왜 작기는 우럭이니까 작지. <laughs> 이만한 걸 지가 먹어. 이만한 걸 먹네. 이만한 걸. 지 몸뚱이 반만한 걸, 지 몸뚱이 반만한 걸 먹어. 그러니까. 그죠? 아니, 빨등은 막 열 마리씩 나오고 다섯 마리는 막 꾸준하게 나오고 막 이런, 이런 얘기 듣고 제가 왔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러면은 분점도는 사람들 잘 안 들어간다라고 만약에 가정했을 때 어떻게든 한두 마리는 보겠네 라는 거였는데 <laughs> 그게 아니네. 아직 한 시간 정도는 남았으니까 어, 더 열심히 한번 지져볼게요. 안 되면 뭐 꽝인 거지. 꽝 칠 때도 있고 잡을 때도 있고. 루어 초보가 할 만한 포인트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 초보 포인트라는 게 그런 게 있을 수는 없어요. 아니야, 아무리 발판 편하고 잘 돼 있어도 입문하시는 분들이 편한 곳은 없어요. 어느 정도 낚시를 할 줄 알게 돼야 편한 거지. 그렇지 않아요? 당연히 비거리도 안 나오고, 만약에 빨등에 섰어. 근데 만조야. 그럼 내, 내가 비거리가 막 이십 미터, 삼십 미터까지 밖에 아직 내 캐스팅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빨등에서 만조 이십, 삼십 미터, 이십, 삼십 미터를 던지면은 같이 옆에서 낚시하는, 오래 낚시하신 분들은 한 오십, 육십 미터를 던진다고 가정하에 당연히 입문하시는 분들, 초보분들이 밑걸림이 훨씬 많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왜? 그 바닥 지형을 모르니까요. 바닥을 찍었어. 한 두 번 액션 주니까 석축에 걸리는 거야. 근데 낚시 어느 정도 한 사람들은 그 거리를 알고 위치를 알기 때문에 한 오십 미터 정도 던진 다음에 한 이십, 삼십 미터만 탐사하고 회수를 해요. 그러니까 이 능력 차이인 거예요. 밑걸림은. 밑걸림은 능력 차이지 초보라고 해서 많이 걸린다는 게 아니에요. 포인트 빨이 아닙니다. 기술빨인 거야. 그러니까 발품 팔고 지그 헤드 한 백, 한 열 통씩 해, 해보고, 한 열 통씩 해보고 막 터쳐 먹고 해야 이제 조금, 아, 이게 바닥이고 여기까지는 내가 탐사하면 안 되는구나를 이제 익히는 거지. 처음부터 밑걸림 없는 곳? 그런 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입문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캐스팅 자세를 갖추고 캐스팅 비거리를 늘리는 게 초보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바닥 찍는 거를 느끼고 이제 그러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. 아니, 캐스팅도 안 잡혀 있는데 봐봐요. 옆에 막 주말에 한 열, 열 몇 명씩 막 서 있어. 근데 캐스팅을 하는데 내가 분명히 일로 캐스팅 했는데 절로 가. 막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. 그러면은 분명히 옆에 사람들 막 인상 찌푸러지고 막 욕하거든요.
그러면은 그렇게 많은 곳에서 하면 안 돼요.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남들한테 피해예요. 따지고 보면은 어, 내가 이제 루어를 시작하고 어느 정도 하고 싶다면 조금 연습을 하세요. 좀 포인트 넓은 곳 가가지고 캐스팅 연습을 먼저 하세요. 제발 여러분, 우선 모든 건 캐스팅이 잡혀있, 잡혀있는 가정 하에 스타트예요. 낚시는 물고기를 잡고 싶은 마음은 알아요. 근데 캐스팅 안 돼 있는 상태, 어 잡을 수는 있지. 잡을 수는 있어. 근데 진짜 캐스팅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반경 좌우로 어, 한 이, 삼 미터 반경 안쪽으로 내가 캐스팅을 집어넣을 수 있어야지 다른 사람하고 같이 겹쳐가지고 낚시했을 때 피해가 없어요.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캐스팅 자세부터 연습을 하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. 캐스팅 자세가 잘 잡혀 있어야, 그래야 여러분들 비거리도 늘고 어, 자세가 잡히면 어, 올곧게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하는 이 버트 캐스팅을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오버헤드 캐스팅, 오버헤드 캐스팅을 먼저 연습을 하시고, 아, 거기에서 이제 오버헤드 캐스팅이 마스터가 된 상태에서 비거리를 조금 늘리고 좀 멋스러움, 그리고 내 로드의 부하를 조금 덜하게 할, 하고 싶다라고 할 때, 어, 그때 이제 버트 캐스팅을 하시면 돼요. 자, 오, 오버헤드 캐스팅이라는 거요, 별거 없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버트를 잡고 있는 손만 움직여주면 돼. 얘는 별로 할 게 없어요, 생각보다. 자, 이 상태에서 당겨서 이렇게, 이게, 이게 오버헤드 캐스팅이에요. 엄청 간단해요. 뭐 갑자기 강좌 영상이 됐는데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던져. 이제 원투 낚시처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던지죠. 오버헤드 캐스팅 진짜 별거 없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쉬운 캐스팅이에요. 아무튼 여러분 꼭 좀 캐스팅은 자세를 잡고 나서 이제 루어 낚시를 처음 시, 시작을 하시는 게 좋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뭐야, 쇼크리더 한 오십 센티미터거든요. 자, 오버헤드 할 때 한 육십, 오십 정도면은 베스트예요. 한 요 정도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, 아, 축하드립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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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빨등이 미래구만. 빨등만 나와요. 아, 아까 제자리요? <laughs> 학암포요. 아까 제자리요? 아, 그냥 빨등, 빨등에 살고 나 왜 일로 들어왔지? 나 여기 왜 들어와 있는 거야? 빨등 사람 많아요? 아, 집에 가야겠다. <laughs> 안 나오네요, 여러분. 학암포 이십오 그램 크롬으로 해서 장탈 한번 노려봅시다. <laughs> 왜 오백이에요? 알아요. 근데 잘 빠졌어요. 타이밍 좋게. 어? 왔어! 야, 근데 뭐야 이거? 또 작아. 아, 또 우럭 아니야?
또 우럭이야? 아, 진짜. 아, 진짜 우럭 진짜. 아, 자꾸 우럭만 나와. <laughs> 우럭. <laughs> 어? 바이트. 야, 이건 광어다. 아, 이것도 우럭이야? 아, 너무 가벼운데? 아, 씨, 환장하겠네. 이거 우럭인 것 같다. 야, 이씨. 니네 왜 이러냐, 오늘 나한테? 나한테 왜 이래, 오늘? 왜 자꾸 우럭만 나와? 환장하겠네. <laughs> 왜 이러냐. 어, 나이스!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광어 나왔어. 내 거만 없었어. <laughs> 내 거만 없었어. 그 영상에 좀 담아도 돼요? 다니는 곳마다 광어는 다 나와.
고기 있는 거예요. 광어 고기 있는 거예요. 찍어줘도 괜찮습니다.
네? 이거 유튜브 올라가도 되죠?
예, 상관없어요.
아, 축하드립니다. 아니, 제 거만 없나봐요. <laughs> 아까 빨등도 그렇고.
저야 고맙지요. 아이고, 광어 보기.
아.
<laughs> 야, 예.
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좋다.
아이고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네. 축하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야, 많이 잡으세요.
예. 만나서 반갑습니다.
<laughs> 여기가 이제 잠겨요. 좀 있으면은. 그러면 이제 또 나가기가 힘들어진다고. 절벽 타기가. 그래서 그 전에 나가려고.